안녕하쇼. 아이고, 오늘은 바람이 아주 잘 부네요. 저기 우리 엄마 아버지 어, 산수에 바람개비도 아주 겁나게 잘 돌아가고 있죠. 네 개 설치해 놨는데 아주 잘 돌아가네요. 아주 어, 심심하지 않겠슈 우리 엄마 아버지. 이 어떤 바람개비가 잘 돌아가나 이렇게 어, 쳐다보고 있으면 시간 가는 줄 몰려. 이 지금은 우리 고추밭에서 고추끈을 매고 있는데요. 아, 오늘은 좀 특이하게 제가 고추끈을 매고 있습니다. 일단 어, 여기 이제 첫 시작이 이렇게 헐렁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헐렁하게 어, 내릴 수 있게 이렇게 왔다 갔다 내릴 수 있게 해놨고, 어, 높이 조절할 수 있게, 음, 그리고 가운데 여기 어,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벌어지게 해놨죠. 어, 벌어져서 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어, 그러고 하나 걸러 하나는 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놨어요. 어, 여기는 하나 걸러니까 벌어지게 이렇게 벌어지게 해놓고, 어, 해놨고, 고추가 아직 작아 갖고 아주 어, 매기가 지랄 같아요. 어, 여기 또 여기는 어, 어, 여기도 매듭을 해놔서 이렇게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매듭을 해놨, 해놔서, 왜 이렇게 해놨냐면 이제 고추끈을 지금 조그만 때 매놓고 조금 있으면 좀 있으면 또 매야 되고, 뭐 요, 여기서 또 매야 되고, 뭐 여기서 또 매야 되고, 뭐, 뭐 네다섯 번을 매야 돼서 지금 이렇게 해갖고 같이 고추 크는 대로 같이 올라가려고 그래요. 어, 고추 크는 대로 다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어, 해놨어요. 음, 요게 제가 지금 생각한 대로 되면은 아이고 일이 훨씬 수월하고 어 그럴 것 같은데요. 어, 고추끈 매느라고 수고 안 하는 것도 될 것 같고, 밑에서 이제 어, 꼬챙이 갖고 위로 이렇게 살살 잡아 끌으면 다 올라가게 이렇게 잘 올라가죠. 이렇게 해놨으니까 어, 요게 생각대로 되면은 어, 겁내 어, 편할 것 같은데, 완전 고추끈으로만 이렇게 예, 해봤슈. 지금 고추끈을 이렇게 이쪽은 그냥 원래 매던 대로 어, 매다 보니까 아이고 이거 또 뭐야, 요, 요, 요만한 거 매놓고 조금 있으면 또 매야 되고, 그래서 어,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어, 생각한 끝에 이렇게 어, 같이 고추랑 같이 올라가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요 정도, 요 정도 해서 이렇게 어, 한번 이렇게 하면 매듭이 되잖아요. 이렇게 어, 저 고추대, 고추 말뚝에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서 헐렁헐렁하게 그렇게 하고 여기를 어, 잘라줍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잘라주면 어, 요런 모양이 되잖아요. 요런 모양. 어. 요거를 하나 걸러 하나씩 이렇게 어, 고추대에 꽂아놔요. 일단은 어, 여기에다가 하나 걸러 하나씩 이렇게 어, 이렇게 꽂아, 꽂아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흘러 내려가죠. 어, 여기도 또 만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야, 카메라 넘어간다. 여기도 이렇게 만들어서, 뭐 만드는 거 쉬우니까 그냥 한번 슉 하면 되니까. 뭐 이거 좀 구멍 커도 되고요, 헐렁헐렁 하면 되니까 헐렁헐렁. 그래갖고 또 어, 여기다 또 이렇게 어, 이렇게 꽂아, 꽂아 줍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쭉 하나 걸러 하나씩 이렇게 어, 쭉 꽂아 줘요. 일단 첫 번째 어, 고추대 말뚝에다 이렇게 고리 모양을 해서 그냥 어, 이렇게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걸어 놓고 어, 이쪽으로 와서 두 번째 칸에는 어, 한번 어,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어, 안쪽으로 거쳐시오, 거쳐시오. 그리고 고추, 고추, 어, 그래야 고추 반대쪽으로 이렇게 어, 당기면 이렇게 걸리니까 이렇게 고추들이 어, 버, 버텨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중요한데요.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했냐면, 음, 가만 있어라, 이게 보여야지. 아까, 어, 아이고, 야, 아이고, 아이고, 누가 와서 찍어줘라. 좀. 아이고, 좀 서봐. 응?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아휴, 아휴. 또 넘어질라, 또 넘어질라. 보여? 안 보이잖아. 이제 두 번, 어, 이제 두 번째에서는요, 아, 이렇게 당기, 당겨 갖고 요거, 어, 아까 고리 만들어 놓은 끈 하나에다가 어, 그냥 팽팽하게 어, 어, 자기들만의 매듭 방법 있잖아요. 어, 그걸로 팽팽하게 이렇게 어, 매유, 어, 팽팽하게. 어, 그러고서 어, 또 갑니다. 이렇게 가서 여기, 여기에서는 이제 안쪽으로 거쳐주고, 어, 바람이 부네. 어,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팽팽하게 당기고, 여기서 또 두 번째, 두 번째에서 어, 똑같은 방법. 아이고, 서봐.
어, 똑같은 방법으로 어, 또 여기서 어, 있죠. 요거를 이렇게 팽팽하게 어, 잘 매는 매듭 방법으로 이렇게. 아이고, 아유, 미치겠네. 야, 씨. 카메라 서 있질 않네. 서 있지 비탈지가. 아, 진짜. 뭐야, 돌아갔어? 어떻게 된겨? 꺼진 게 뭐야? 어. 아, 좀 서봐. 이렇게 좀 가만히 좀 있어봐. 가만히 좀. 아, 참. 밭이 완전 비탈 밭이라. 아이고, 세우기가 아주 지랄 같아요. 세인아, 어디야? 아, 돌 없나? 돌. 돌 이렇게 되고. 어. 이렇게 이제 두 번째도 당겨서 어, 이렇게 팽팽하게, 어, 매듭을 팽팽하게 잘 매는 매듭 있잖요. 어, 이렇게 당겨서 어, 팽팽하게 이렇게 어, 두 번 정도 단단하게 묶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팽팽하지요. 어, 그러고서 또 똑같은 방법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저쪽에서도 또 마찬가지로 똑같이 묶고, 그러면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올라, 올, 널널하게 해놨으니까 이게 올라갈 수 있죠. 올라왔다 내려왔다. 이제 이쪽은 지금 이쪽은 다 해놨는데요. 어, 이쪽을 보여드리자면 어, 한 칸 건너 한 칸은 이렇게 이제 어, 돼 있고, 여기가 지금처럼 매듭을 어, 묶어 놓은 데입니다. 지금처럼 매듭을. 여기가 매듭이 있죠. 그래갖고 나중에 이렇게 어, 올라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고추 크는 대로 같이 어, 이렇게 밑에서 올려주면 되니까. 어, 그래갖고 전부 지금 처음에 어, 맨 고랑 빼놓고는 지금 다 이렇게 어, 매듭을 사용해서 고추 끈 어, 계속 쓰기, 예, 한번 맨 끈으로 최대한 오래 쓰기 지금 작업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어, 요게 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면 널널하니까 이렇게 고추가 뭐 같이 이렇게 올라가면 되니까 크는 대로 밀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하면은 고추끈 매는 번거로움이 아마 푹 어, 줄을 것 같습니다. 고추끈도 아이고 겁나게 절약되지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늘은 어, 고추밭에서 어, 고추끈 매다가 어, 떠오른 아이디어로 한번 고추끈을 어, 오래 사용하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어, 생각한 거니까 어, 고추끈으로만 하는 거 제가 생각해 냈으니까 또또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또또 방식으로 고추끈을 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